지금 있잖아요. 여기 우리가 전자정부의 추진이다라는 거는 전자정부 이런 것들은 어때요? 가끔 시험에 나요. 가끔. 이해하셨죠? 그런데 여기 전자민주주의는 어때? 매번 시험에 나는 거다. 매번. 자, 그럼 전자민주주의 정의다라는 거죠. 정의. 전자민주주의 정의는 뭐냐라고 하면, 자, 정치 과정에서 발달된 정보기술을 활용함으로써, 정치 과정에 발달된 정보기술을 활용함으로써 시민이 개별적으로 혹은 집단을 구성하여 주요 정치적, 정책적 이슈에 대하여 관련 정치인이나 정당에 직접적으로 의견을 제시하거나 관심 있는 사람들의 집단을 사이버 공간을 통해 실시간으로 동원한다. 자, 이제 생각을 해보는 거야. 이제 정치 과정. 요건 이제 요것만 이제 알아두세요, 여러분. 이게 뭐 시험에 나는 건 아닌데 우리가 정치 과정이 뭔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정치 과정이 뭐냐라고 하면 이스턴이라는 정치학자가 있어요. 이스턴이라는 정치학자의 정치 과정 또는 정치 체계다라고 하면 정치 체계는 어때요? 이게 투입이 있어. 투입. 자, 투입이 있고 여기 어때요? 정책 결정기구가 있어. 그럼 정책 결정기구는 뭘 얘기하는 거냐면 어때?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 국가기관을 말하는 거야. 그 여기 정치 주체가 있다. 정치 주체는 우리가 어때요? 정책 결정기구를 포함해서 어때요? 뭐 이익집단, 시민단체, 정당 이런 것들도 다 말해. 근데 하나만 생각해 보면 여러분 정당은 어때요? 국가 중대사를 결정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 없어. 국가 중대사를 결정하는 건 누구만 하는 거야? 정책결정기구만 한다. 이해하셨죠? 그럼 이제 여러분 잘 봐요. 여기서 조금만 이제 기본적인 걸 이제 생각을 해놓고, 그래서 어때요? 얘가 이제 투입을 하면, 정치 주체들이 투입을 하면, 자, 주로 어때? 이익집단, 시민단체, 정당 같은 게 되겠지. 그럼 정책결정기구가 산출을 할 거 아니에요? 그 산출을 하면 어때요? 정치 주체들이 다시 환류를 해. 그치? 환류라 그래, 얘를. 환류를 이제 뭐라고 하는 거예요? 피드백이라고 한다. 여러분, 피드백. 피드백 생각해 보세요. 자, 제가 이제 강의를 했어. 그럼 어때요? 여러분이 제 강의를 보고 있잖아요. 저한테 어때요? 이렇게 강의를 수정해 주세요. 요구하는 게 피드백이에요? 아니면 여러분의 요구를 받아들여서 어때요? 제가 제 강의를 수정하는 게 피드백이에요. 전자야, 후자야? 내가 수정하는 게 피드백이야? 여러분이 요구하는 게 피드백이야? 요구하는 게 피드백이야. 이해하셨죠? 그래서 얘를 뭐라고 한다? 피드백인데 평가 및 재투입이라 그래. 평가 및 재투입. 자, 이게 이제 정치 과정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또 생각을 해보는 거야. 이제 우리가 여기 직접민주정치하고, 그치? 직접민주정치하고 대의제다. 이것도 시험에 나는 거니까 직접민주정치와 대의제는 뭐니? 라는 거예요. 이것도 이제 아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 잘 대의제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자 라는 거죠. 자, 국가 중대사를 누가 결정하는 거야? 대의제는 대표가 결정하는 거야. 그럼 국가 중대사는 누가 결정해요? 대통령. 그치? 또 누가 결정하는 거야? 국회의원들이 결정한다. 그치? 국회의원들은 주로 어때요? 법률을 제정해서 결정하는 거고, 대통령은 어때요? 정책을 집행하면서 결정한다. 그치? 그러면 잘 보세요. 직접 민주정치는 누가 결정한다는 거야? 이거는 국민이 직접 결정한다는 거야. 자, 그러면 자 보세요. 얘는 국민투표라 그래. 국민투표. 뭐 국민발언, 국민소환도 있지만 얘는 뭐라 그래? 얘는 선거라 그래. 그 하나만 생각을 해봐, 여러분. 저는 국민투표 해봤을까요? 못 해봤을까요? 한 번도 못 해봤다. 그치? 한 번도. 왜냐하면 국민투표가 마지막에 있었던 때가 1987년 헌법 개정할 때거든? 그때 내가, 그치, 20살이 넘었었다는 얘기잖아. 국민투표를 해봤다는 얘기는. 그치, 그 정도로 나이가 많지는 않다. 그쵸? 어쨌든, 그러니까 국민투표를 한 번도 못 해봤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대의제에 어때? 직접 민주정치의 요소를 도입한다고 하지만 결국은 어때요? 국가 중대사는 누가 결정하는 거야? 대표들이 결정하는 거야. 이해하셨죠? 이게 대의제라는 거야. 대의제. 자, 그러면 이게 대의제라고 하면, 자, 이제 생각을 해보는 거야. 이제 이 그림을 제가 이렇게 그린 거야. 제가 국민이 있으면 여기 개인, 정치적 영향력이 있는 사람, 뭐 전직 대통령들, 미국이라면 어때요? 오바마 대통령, 이런 사람들이겠죠. 그 다음에 어때? 여기는 이익 집단이다. 이익 집단. 이익 집단은 어때요? 노동조합 같은 거야. 그 다음에 시민단체, 정당, 예, 정당. 그럼 이 박스 안에 이제 누가 있는 거냐면 어때요? 정책결정기구가 있다. 정책결정기구는 어때요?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 이런 거. 국가기관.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 그치? 그럼 얘네가 이제 뭐 하는 거예요? 얘네가 산출을 한다. 산출. 그럼 얘네들이 어때요? 여기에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을 뭐라고 하는 거야? 이거를, 얘를 투입이라고 하고, 이 투입을 뭐라고 하는 거야? 이거를 참여라고 하는 참여.
그러니까 대의제, 단순히 대의제라고 하는 것은 정책결정기구가 결정한다는 게 대의제인데, 그치? 여기서 어때? 우리가 참여라고 하는 것은 이익집단이나 시민단체나 정당을 통해서 국민들이 어때? 여기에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을 뭐라고 하는 거야? 이거를 참여라고 하는 거야. 그치? 그럼 참여민주주의다. 그럼 어때요? 국민들이 이익집단, 시민단체, 정당을 통해서 어떻게 하는 거야? 여기서. 그치? 영향력을 행사해서 결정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거. 정치라는 게 어때요? 정치라는 건 국가 중대사를 결정하는 게 정치인데, 정치 과정, 국가 중대사 결정 과정은 투입과 산출 과정. 투입과 산출 과정으로 이루어져 있어. 이해하셨죠? 이걸 뭐라고 한다? 정치 과정이다. 그러면 잘 보세요. 여기서 우리가 이게 정보화 되었다라고 하면 일단 첫 번째, 정책 결정이 이루어지고 집행되는 과정에서, 그치? 정책을 결정하고 집행하는 과정에서 어때요? 뭐 업무를 처리한다든지 이런 거, 그치? 민원을 받아서 업무를 처리해주고 어때? 이런 것들이 다 여기서 이루어지는 거라면, 그치? 전자민주주의는 어때? 이쪽 밖에서 이루어지는 걸 말해. 그러면 얘네가 어때? 영향력을 행사할 때 정보통신 기술을 활용한다는 거예요. 그치? 인터넷 게시판이나, 그치? 뭐 트위터나 이런 걸 통해서 어때? 영향력을 행사한다. 이해하셨죠? 그래서 다시 읽어봐. 자, 정치 과정, 이런 걸 정치 과정이라 그래. 발달된 정보기술을 활용함으로써, 그치? 시민이 개별적으로, 그치? 개별적, 개인으로 혹은 어때? 집단을 구성한다는 건 어때요? 시민단체, 이익집단, 정당을 말해. 정당, 집단을 구성하여 주요 정치적, 정치적 이슈에 관해서, 그치? 정치인이나 정당에 직접적으로 어때? 의견을 제시하거나 관심 있는 사람들이 집단 행동을 사이버 공간을 통해서 어때? 실시간으로 동원한다. 이걸 뭐라고 한다? 전자민주주의라고 하는 거예요. 그치? 자, 보다 용이하게, 그치? 또 직접 우리가 직접민주정치의 가장 중요한, 그치? 제도는 뭐예요? 국민투표인데, 그치? 전자적 방법으로 투표를 하거나, 그치? 이게 직접, 그치? 이게는 어때? 국민투표를 말해. 선거 과정에 참여한다. 선거 과정에 참여하는 것도 투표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었는데 이거는 어때요? 선거하고 국민투표는 다른 거잖아. 그치? 다시 선거는 뭐예요? 결정할 사람을 뽑는 걸 선거라고 한다면 국민들이 직접 결정하는 걸 뭐라고 하는 거야? 국민투표라고 하는 거지. 자, 그래서 투표를 하거나 어때요? 선거 과정에 참여하는 등 보다 직접적이고 참여적인 민주주의를 가능하게 하는 정보화 시대의 민주주의를 뭐라고 한다? 전자민주주의라고 한다. 자, 그러면 이제 보세요. 자, 정보통신기술 이용을 통하여, 그치? 정치 과정에 시민의 참여가 이루어지는 정보시대의 민주주의로서 유권자와 대표자의 관계가 새롭게 정립되는 도구로 정확한, 그치? 정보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적시적소에 정보를 제공해주고 공정하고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가능하게 한다. 자, 공정하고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가능하게 한다는 건 어때? 이 정책결정기구가 누구의 투입을 받아서 영향력, 이제 정치 주체들의 영향력 행사에 의해서 이 사람들과 이 사람들이 함께 정책을 결정한다. 이런 거예요. 그렇지? 자, 그래서 우리가 공정하고 합리적 의사결정을 가능하게 함으로써 국민의 참여가, 그치? 참여가, 영향력 행사가, 그쵸? 실질적으로 보장되는 토의민주주의를 의미해. 그럼 이제 여기서 우리가 참여 민주주의라는 말이 있고, 그치? 숙의 민주주의 또는 어때요? 그치? 숙의 민주주의 또는 어때? 토의 민주주의란 말이 있어. 그치? 참여 민주주의라는 말은 얘네가 어때? 단순히 힘을 행사할 수 있다는 걸 참여 민주주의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자, 그래서 참여 민주주의 말한 사람 누구죠? 아, 그건 알아야지. 참여민주주의 말하는 사람은 나이스비트잖아, 그치? 근데 힘을 행사하는 것에서 이제 힘을 행사하는 것에, 그치, 중점을 두면 어때? 이게 참여민주주의가 되는 거야, 그치? 근데 숙의민주주의나 토의민주주의라는 것은 얘네가 어때? 힘을 행사할 때 그냥 여기서 힘을 행사한다고 하면 어때? 숫자로 밀어붙일 수도 있는 거잖아, 그치? 근데 우리가 하버마스의 어때? 의사소통의 합리성은 어디서 나온다고 했어요? 공론장에서 나온다고 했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단순히 자신의 힘을 행사하는 게 아니라 어때? 거기서 어떤 논의나 토론을 통해서, 그치? 논의나 토론을 통해서 어때? 자신의 의견을 수정해 가면서 가장 어때? 합리적이고 누구나 받아들여질 수 있는, 그치? 결론을 도출하는 과정을 강조하는 거. 이걸 뭐라고 한다? 숙의민주주의라고 한다. 그래서 숙의민주주의나 참여민주주의는 비슷하지만, 그치? 얘는 단순히 영향력 행사에, 그치? 영향력 행사에 중점을 둔 거라면, 그치? 얘는 어때요? 토의 과정에, 그치? 토의 과정에 중점을 둔 것을 숙의민주주의라고 한다. 자, 그래서 이제 보세요. 자, 그래서 토의민주주의를 의미한다. 그쵸? 아터톤, 그치? 아터톤이 가장 대표적인 뭐예요? 숙의민주주의, 토의민주주의를, 그치? 주장하는 사람이야, 이 사람이. 자, 그 아터톤은 전자민주주의는 어때? 시민과 정치 지도자 간의 정보의 교환과 흐름을 보다 원활하게 활성화할 수 있도록 인터넷 기술을 활용하는 것이라고 했다. 그치? 그는 전자민주주의 정책 결정에 있어서 많은 토의, 그치? deliberation을 뭐라고 하는가, 이게 숙의라고도 번역하는 거야, 그치? 얘가 어때요? 우리가 토의를 할 수 있는 다양한 정보와 토론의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 핵심이다, 그치? 이게 어때요? 토의민주주의. 이게 어쨌든 우리가 토의를 할 수 있는 다양한 정보와 토론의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 핵심이다 라고 말하면 누구예요? 아터톤.
아, 중요한 사람이야. 이해하셨죠? 어떻든. 그러면 전자민주주의는 정보통신의 발달을 기반으로 정치 과정에서 신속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고, 그치? 시민과 정치권 혹은 어때? 시민 간의 수평적 의사소통을 가능하게 하며 직접적인 정치 참여를 활성화시켜주는 민주주의다. 여기서 여러분, 직접적인 정치 참여라고 하는 것은, 참여는 뭐야? 참여는 뭘 전제로 하는 거야? 직접 민주정치를 전제로 하겠어요? 대의제를 전제로 하겠어요? 뭘 전제로 하겠어요? 그렇지, 대의제를 전제로 하는 거야. 직접 민주정치는 어때요? 참여할 필요가 없지. 자기네가 직접 결정하는 거니까. 이해하셨죠? 참여는 뭐라고 했어? 내가 영향력 행사라고 했잖아. 그치? 그러니까 결정하는 자가 따로 있다는 걸 전제로 하는 거야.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참여민주주의는 뭘 전제로 해? 대의제를 전제로 한다. 그치? 그래서 어쨌든 참여를 활성화시켜주는 민주주의다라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전자민주주의 특징을 봐봐. 이제 여러분, 이게 우리가 자, 긍정적 관점이다. 그치? 신속한 의사소통을 실현한다. 그치? 정보의 부정확성과 과부하. 그치? 이제 생각을 해보는 거야, 이게. 우리가. 사실은 정책결정기구가 결정하는 게 효율적이겠어요? 참여를 하는 게 효율적이겠어요? 결정기구가 그냥 결정하는 게 효율적이지, 그치? 근데 어쨌든 얘네가 결정해서 그냥 해. 그럼 어때요? 이 사람들이 따르겠어요? 안 따르겠어요? 안 따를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때? 얘네가 이제 어때요? 정당성을 갖추기 위해서도, 정책 결정의 정당성을 갖추기 위해서도 어떻게 하는 거예요? 니네도 참여했으니까 따라야지. 우리 함께 결정한 거잖아. 이런 거잖아요? 그러면 자, 어쨌든 정당성을 갖추기 위해서라도 어때? 이 참여가 필요한데, 이 참여를 그러니까 정책 결정의 효율성을 도모한다는 게 아니라 의사소통 과정을 어때요? 이거를 효율적으로 하겠다는 거예요. 그치? 자, 그래서 신속한 의사소통 실현이다. 그러면 아, 이게, 그치? 이쪽 바깥에서 영향력 행사하는 과정을 어때? 우리가 효율적으로 할 수 있다라는 말이에요. 정책을 효율적으로 결정할 수 있다는 말이 아니다. 그치? 시민 참여 획기적 증대다. 그치? 참여 주체가 소수라는 거는 하는 놈만 한다. 그치? 시민단체에서도 어때요? 그냥 맨날 이상한 단체 만들어서 어때요? 돈 타먹고, 그치? 그런 사람들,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거야. 정치 참여 과정의 직접화, 그치? 대표성의 문제다, 그치? 대표성의 문제라는 건 뭐죠? 이런 거잖아. 이 집단 시민단체와 어때요? 정부의 고위 관료들이 어때요? 결정을 했어, 그치? 그러면 지가 뭔데 그런 결정을 하고 지랄이에요. 잘 보세요. 국회의원은 어떻게 된 거야? 국민들이 선거에서 뽑힌 사람이잖아.
그럼 얘가 어때요? 시민단체 고위직이다, 그치? 참여연대라고 해봐. 참여연대에 어때요? 고위직이 가서 이렇게 하면 어때? 그 사람이 뭔데? 국가중대사를 결정하고 지랄이야, 그치? 자, 그러니까 대표성의 문제가 반드시 등장하게 돼 있다라는 거지. 모든 국민이 여기 참여한다는 건 불가능하니까, 그치? 시민단체가 어때? 정부기관 간의 협력이 있었다라고 했다 하더라도, 토의가 있었다 하더라도 시민단체가 어때? 어떤 대표성을 갖추기는 어렵다. 이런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정보 접근의 용이성과 선거 비용 절감. 그치? 선거 비용. 이제 선거도 어때? 전자투표로 가능하면, 자, 참여 시 발생하는 불평등이다. 이것도 어때요? 참여하는 사람만 참여한다 라는 거죠. 자, 이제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돼. 자, 그러면 이제 잘 보세요. 1번. 자, 332페이지 1번. 자, 전자민주주의는 어때요? 대의민주주의에 있어서, 그치? 대표성 또는 정당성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시도로, 그치? 정치적 무관심을 해결하는 것은 물론 정치 과정에 있어서 참여, 그 다양한 참여를 통해서 정당성의 확보와 함께 어때? 인터넷을 통한 빠른 정책 결정으로 정치적 효율성도 높일 수 있는 하나의 방안이다라는 거예요. 그치? 생각을 해봐, 여러분. 잘 봐. 정책결정 기구에 있는 사람들, 이 박스 안에 들어가려면 적어도 어떻게 해야 돼? 시험에 붙어야지, 그치? 이쪽 바깥에 있는 사람들은, 여기 이 안에 있는 사람들은 어때? 적어도 시험에 붙은 사람들이다, 그치? 그러니까 정책을 결정하는 건 어때? 국가기관 안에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 이해하셨죠? 여기까지는. 자, 그러면 잘 보세요. 여기서 얘가 결정을 했을 때 이 바깥에 있는 사람들이 어때요? 이걸 따르려면 있잖아요. 따라. 그러면 어때? 이거 뭔데? 라고 했을 때 뭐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첫 번째는 국회의원이라면 어때? 니네가 날 뽑았잖아. 그치? 적어도 어때? 나는 시험에 붙은 사람이다. 이렇게 할 수 있지? 그래도 미친 니라고 하면 어때요? 그 다음에는 아, 여러분도 참여했잖아요. 참여해서 여러분의 공청회도 거치고 어때요? 여러분의 의견을 수렴해서 어떻게 했다는 거야? 정책을 결정했으니까 여러분도 따라주세요 말하면 어때? 따르지 않을 수 없다. 이게 뭐라고 하는 거야? 대표성의 문제를 해결하는 거야. 이게 정당화한다는 말이야. 이게 이해하셨죠? 자, 그래서 정당성의 문제도 해결하고, 그치? 대표성의 문제도 해결할 수가 있다. 또 이렇게 참여하다 보면 어때요? 결정은 이 사람들만 하는 거고 또 우리는 관심 없다라고 하는 정치적 무관심의 문제도 해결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전자민주주의에서는, 그치? 참여를 활성화시켜서 어때요? 정치적 무관심, 그치? 또는 정당성의 문제, 대표성의 문제를 어떻게 할 수 있다? 해결할 수 있고, 또 뭐 할 수도 있어요. 우리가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어때? 정책 결정의 효율성도 도모할 수가 있다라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는 어때요? 이 박스 안에서, 그치? 이 박스 안에서 어때요? 행정의 효율을 도모하고, 그치? 두 번째는 어때요? 전자민주주의까지 가는 걸 어때요? 이게 정보화라고 했잖아. 그치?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자, 전자민주주의에서 어때? 직접민주주의 가능성은 시민들이 어때? 직접 의사를 결정할 수 있는 전자적 방식을 핵심적 요소로 한다라는 거죠. 자, 그럼 직접민주주의 가능성이다라고 하면 여러분 잘 생각해봐. 이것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자, 지금 있잖아요. 이게 인터넷이나 스마트폰이 없었다고 생각해보면 어때요? 직접 민주정치는 어때요? 어떤 국가 중대사를 결정할 때마다 국민투표를 실시해야 되는데 물리적으로 불가능하잖아, 그치? 물리적으로 불가능하지. 맨날 어때요? 기표소 만들어야 되고, 그치? 또 어때요? 사람들 모여서 투표해야 되고 불가능하다, 그치? 그래서 어때요? 전자민주주의는 어때? 직접 민주정치의 실현 가능성을 높이는 거야. 이해하셨죠? 그래서 자, 직접민주주의 가능성이 높아져. 그쵸? 자, 그래서 핵심적 요소로 한다. 자, 버튼 누르기식 민주주의로 표현되는 어때? 직접민주주의에 대한 구상은 직접민주주의가 사실상 불가능한 현실의 제약 조건에서 시민사회와 정치적 의사결정 사이의 연계를 강화하는 방안으로 정보 전달 속도, 그치? 시공간의 응축성과 같은 인터넷의 기술적 속성이 주목되는 것이다. 그래서 다시 전자민주주의가 되면 어때요? 확실히 뭐가 높아져? 직접 민주정치의 실현 가능성은 높아져. 이해하셨죠? 근데 자, 토플러예요. 토플러. 자, 토플러는 자, 시민으로 하여금 정치적 정보나 행정정보의 접근을 용이하게 함으로써 전반적인 정치 비용을 낮추고, 여기 정치 비용이라는 게 뭐야? 국가 중대사를 결정하는 비용을 말해. 자, 정치 비용을 낮추고 정책 결정 과정이 보다 적극적 정치 참여를 초래함으로써 대의민주주의를 근간으로 하는 근간으로 직접 민주정치가 혼합된 준 직접 민주주의의 시대가 도래할 것이라고 전망했다. 모든 것을 다 국민들이 결정할 수는 없겠지, 그치? 그러니까 대부분은 어때요? 다 누가 결정한다는 거야. 대표들이 결정하는데 중요한 일은 어때? 우리가 직접 민주정치로 어때? 결정할 수가 있다. 지금도 어때요? 지금도 어때요? 혼합민주정치야, 그치? 근데 어때요? 내가 한 번도 직접민주정치는 안 했다고 했잖아, 그치? 내 국민투표를 한 번도 안 했으니까 어때? 이거보다는 어때요? 조금 더 직접민주정치로 결정하는 사안들이 늘어난다라는 거예요, 그치? 이게 어때요? 직접민주정치의 실현 가능성이 높아질 거다라고 주장한 사람이 누구예요? 토플러. 이걸 뭐라고 불러? 그치? 이걸 뭐라고 불러요? 자, 혼합된 준 직접민주정치. 그치? 혼합된 준 직접민주정치인데 토플러도 어때? 그치? 대의민주주의를 근간으로 한다고 했어요. 대의민주주의를 근간으로 하면서 직접민주정치가 혼합된 준 직접민주주의의 시대가 도래할 것이라고 전망했다. 자, 현실적인 측면을 고려한 전자민주주의 논의는 숙의민주주의의 가능성을 새로운 네트워크 기술에 찾고자 하는 시도다. 다시. 근데 있잖아요, 여러분. 잘 생각해봐. 자, 이게 되게 중요한 문제예요. 자, 국민들이 있잖아요. 국민들이. 그치? 잘 모르겠어. 그치? 나는 잘 모르겠다. 그치? 나는 뭐 정부를 옹호하는 것도 아니고 비판하는 것도 아니야. 그치? 그러면 잘 보세요. 이제 정부가 어떤 결정을 할 때는 여러 가지 요소를 고려해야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럼 잘 보세요. 지금 같은 경우에, 그치? 저의 상식으로는 어때요? 그치? 저의 상식으로는 왜 중국인을 어때? 입국 금지를 안 하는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 그치? 근데 이런 문제는 어때요? 고도의 외교적인 문제도 있고 어때? 경제적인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도 있으니까 누가 결정한다는 거야, 이거는? 정부가 결정한다는 거야. 그치? 정부가. 그러니까 이런 거는 어때요? 국민들의 생각에 맞을지도 몰라. 그렇지만 어때? 이렇게 대부분의 문제들은 어때? 국민들이 결정할 수 없는 고도의 어때요? 그치? 전문성이 발휘되는, 그치? 요 부분에 있어서도 정부가 결정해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잖아. 그쵸? 이게. 그러니까 현실적으로는 어떻게 한다는 거야? 국민이 직접 결정하는 것보다는 어때? 국민과 정책결정기구가 충분히 논의해서 합리적인 대안을 마련하는 게 현실적이다. 그래서 어때요? 우리가 현실적인 방안은 뭐다? 숙의민주주의다. 그치? 직접 민주정치보다는 숙의민주주의. 그래서 논의해서 결국 최종적 결정은 누가 한다는 거야? 그치? 정부가 한다. 그치? 정부나 입법부가 한다는 걸 뭐라 그래? 숙의민주주의라 그래. 그래서 잘 보세요. 자, 우리가 현실적 측면을 고려한 전자민주주의 논의는 숙의민주주의의 가능성을 새로운 네트워크의 기술에서 찾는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 중요해. 자, 전자적 협의 모형, 숙의민주주의 유형, 대화형 커뮤니케이션 방식 등 다양한 명칭으로 유형화되고 있는 전자적 숙의민주주의 모형은 민주주의가 어때요? 투표 이상의 것임을 전제해. 이해하셨죠? 투표 이상의 것임을 전제한다는 건 어때요? 두 가지 의미가 있어. 첫 번째 어때요? 투표라는 것은 누굴 뽑는 거야? 선거를 통해서 어때? 대표를 뽑는 거지. 그치? 선거만 하고 어때? 끝이 아니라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는 거야? 이 대표들과 협의를 한다는 거야. 그쵸? 두 번째, 또 직접 민주정치도 어때요? 단순히 어때요? 힘의 문제잖아. 이거는 수의 문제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숙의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은 어때? 단순히 힘의 문제가 아니라 어때? 정말 그치? 심도 있는 논의를 해서 그치? 보다 어떻게 한다. 그치? 합리적이고 모두가 수용할 수 있는 어때? 그치? 해결책을 도출해 보자는 게 어때? 숙의민주주의다. 그쵸? 자, 그래서 투표 이상의 것을 전제한다. 그래서 5번 보세요. 5번. 공개적 접근, 의사표현의 자유, 공적 문제에 대한 토론의 자유, 자발적 참여 등을 특징으로 하는 하버마스 공론의 장과도 일맥상통하는 논의는 직접민주정치가 아니라 뭐예요? 숙의민주주의다. 이해하셨죠? 그래서 이 직접민주정치라고 하면 틀려, 얘는. 자, 그래서 하버마스의 공론의 장과도 일맥상통하는 논의는 인터넷을 통한 공적 담론, 숙의를 통한 어때? 의사형성 과정에 주목하고 있다. 그래서 하버마스야 어때요? 우리가 공론장, 예, 그렇지. 공론장 이론은 뭐하고 관련이 있는 거야? 이거는 숙의민주주의에 관련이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사이버 공간이죠. 사이버 공간. 자, 사이버 공간은 어때요? 시민을 어때요? 정치 정보의 수집과 동시에 배포의 주체로서 일방적인 정치 정보 소비자가 아니라 정보의 생산과 소비를 동시에 하는 능동적 주체다. 이게 뭐예요? 생산, 소비자, prosumer잖아, 그치? 자, 기존의 어때요? 그치? 커뮤니케이션 채널이 어때요? 수직적이고 대중적 미디어 구조인 반면 새로운 네트워크 기술은 어때요? 상호작용성이 보완된 수평적이고 민주적인 커뮤니케이션 기술로 간주한다. 이해하셨죠? 다시. 이거 되게 중요해. 자, 직간접 혼합형 민주주의를 주장한 사람은 누구예요? 토플러. 이거하고 어때요? 숙의민주주의는 다른 거다. 숙의민주주의를 주장한 사람은 누구예요? 아터톤. 이해하셨죠? 두 번째, 하버마스의 공론장 이론은 어떤 것과 더 관련이 있어? 숙의민주주의와 더 관련이 있다. 이해하셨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 그치? 우리가 전자민주주의 이론적 배경, 그치? 여기가 굉장히 시험에 많이 나, 그치? 그래서 333페이지에 어때요? 진취적 소수의 결의 원칙은? 그치? 이게 뭐예요? 작년에 났었어, 그치? 작년에 났었고, 또 토플러 또 시험에 났었다. 이해하셨죠? 그래서 이제 이거 되게 중요해, 여기. 자, 그래서 전자민주주의 이론적 배경부터는 다음 시간에 한다라는 거죠. 다음 시간에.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자, 감사합니다.